울린다면 가장 행복한 영원이 될게.
하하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사연. 하하하하하. 하하하하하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근데 감, 코로나 맞나, 진짜로? 아, 만치도 고마워요.
홍대상가 왔다.
감사, 감사합니다.
샤메야 저거 아이로 합성한 거라는 소문이.
아니야! 닥쳐, 닥쳐, 닥쳐! 어떻게 이제 좋아하게 됐냐면, 처음에 동료 스트리머분한테 디코가 온 거예요, 자. 근데 디코가 와가지고 사진을 딱 보내주시고 헉, 슈퍼스타다! 이렇게 오신 거임. 그래서 뭐야, 나 뭐지? 이랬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진짜 너무 좋았어요, 야. 근데 이 사진을 뭔가 그래서 나 궁금했거든? 꽁치가 글을 올리려나? 카페에 올리려나? 아니면 트위터? 이러면서 계속 이제 왔다 갔다 거렸음. <laughs> 그러던 중에 이제 예전에 예전 유튜브 편집자분이 지나가다 봤다고 <laughs> 사진을 보내주신 거예요, 자. 아니 그래서 나는 이제 졸지에 나도 삼 주년 광고가 걸린지도 모르는데 졸지에 두 분한테 이거를 사진을 받게 된 거야.
会いたくないんだよねなんて勝手だね。
응.
大体曖昧なんだよね。
네.
愛の存在証明なんて君が教えてくれないか。
다음에 꼬리킥! 아웃첸트 우승 공약.
何十